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방자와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해방이나 자유라는 말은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게 잘 알려진 말들입니다. 우리는 일정 36년의 식민지 생활에서 연합군에 의해서 해방되고 노예 생활에서 자유를 얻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5년 만에 또다시 북한 공산주의자들의 침략을 받아 나라의 거의 전부가 공산주의자들에게 짓밟히고 다시 처참한 노예 생활로 전락했으나 유엔군의 도움으로 3년 동안의 전쟁 끝에 해방을 얻고 자유를 도로 찾게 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도 해방이란 말을 다반사로 쓰지만 그러나 자유가 주어지지 않은 해방이란 흉악한 거짓에 불과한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은 해방을 한다고 와서 침략을 하고 점령한 곳에 모든 사람의 자유를 박탈하고 인권을 짓밟아버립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해방은 마귀의 궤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해방과 자유는 손의 손등과 손바닥과 같습니다. 해방이 있으면 자유가 있고 자유가 있는 곳에 해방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해방자로 오셨으며 우리의 삶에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아담이 인류를 마귀의 종으로 팔아넘긴 지 4000년 동안 인간은 흉악한 마귀에게 도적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며 멸망을 당하는 속박 속에서 고통을 당해왔습니다. 그런데 긍휼에 풍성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그 아들 예수님을 해방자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종교를 주기 위해서 오시지 않았었습니다. 윤리와 도덕의 강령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마귀에게 묶인 곳에서 해방시켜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40주 40야를 금식하신 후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그의 고향 땅 나사렛에 오셔서 인류의 해방자로서 당당하게 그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할 것이란 복음선언을 외치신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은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의 아들이 주시는 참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와서 외쳐 말씀하기를 나는 가난한 자를 가난에서 해방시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외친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나로 하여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가난하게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전에는 가난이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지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예배했을 때 그곳에 가난이란 흔적도 없었습니다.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었습니다. 먹기에도 좋고 보기에도 좋은 실과가 가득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가난이란 하나님이 창조한 물건은 아닙니다. 가난이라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귀와 짝을 지어서 반역죄를 지어 그 결과 저주를 받아서 가난해졌지, 하나님이 가난을 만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나감으로 속 사람도 가난해지고 그 사람도 가난해지고 말한 것입니다. 인간 속 사람이 가난해졌다는 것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져서 영혼이 죽어버렸습니다. 그 영혼이 존재하나 하나님과 교제가 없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교통이 사라졌으므로 그 영혼의 처절한 절망은 말로 형용할 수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인간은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렸으므로 삶의 중심을 상실하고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모릅니다. 태어났으니 살고 먹고 살자니 발버둥을 치고 생존 경쟁에 서로 할퀴고 할킴을 받다가 죽어서 한 줌의 흙으로 들어가는 참으로 절망적인 존재였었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완전히 상실하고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의도 평강도 희락도 완전히 얻지 못하고 사는 가난한 존재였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위해서 우리의 죄악과 저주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를 흘려 하나님 앞에서 이를 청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구주로 모시는 사람의 영혼 속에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속사람이 새로워졌습니다. 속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 소망, 사랑을 얻고 의와 평안과 희락을 얻게 된 것입니다. 속의 가난이 사라졌습니다. 속사람이 가난과 절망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의와 풍성한 축복 속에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사람이 마음의 가난에서 허덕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고 말씀이 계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물된 동산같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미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신 것은 그 사람을 또한 가난함에서 구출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해서 에덴에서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땅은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너희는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인간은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가난과 몸서리치는 고통 속에 살아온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세계 문명국 소수를 제외해놓고 난 다음에는 온 세계가 가난에 허덕이고 있는 것입니다. 저주받은 환경에서 인간은 수고와 고생과 굶주림을 숙명처럼 안고 지금까지 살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오신 것은 바로 이 물질적인 환경적인 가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대가를 독독히 지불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아담 이후 받은 그 저주를 대신 짊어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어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담의 저주와 함께 율법의 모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함으로 저주를 주님께서 청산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으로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저주에서 해방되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누릴 자유를 갖고 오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늘날 이 땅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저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저희 가난하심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 속사람을 자유케 하고 해방을 주시며 우리 그 사람을 해방시켜서 저주와 가시는 굴에서 나와 축복의 자유를 누리게 만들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해방자로 오신 것입니다. 해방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셨으니 우리는 자유를 만끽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자유를 얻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은 바로 가난에 찢어지고 묶여진 우리에게 참 해방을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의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개인이나 인류가 가난에서 해방되는 유일한 길은 예수를 구주로 모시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난에서 해방을 얻고 축복의 자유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를 모시는 그 자체가 이 인류가 타락한 이후로 숙명처럼 누리게 온 가난의 종살이에서 해방되고 축복의 자유 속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나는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외치신 것입니다. 둘째로 주님은 말씀하기를 포로된 자에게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타락한 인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죄악의 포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 속에서 태어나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무리 교육을 시키고 아무리 환경을 변화시켜도 인간은 죄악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발전되고 생활이 부유해지면 죄악이 사라질 줄 알았는데 더 흉악하고 더 무서운 범죄가 횡행합니다. 인류는 그 무엇인가 죄악의 사슬에 꽉 묶여있는 것입니다. 이 죄악의 사슬에서 풀려나기 위해서 아무리 교육을 시켜도 아무리 법과 제도를 만들어도 죄악은 그보다 더 강합니다. 누가 이 죄악의 사슬에서 우리를 풀어줄 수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파멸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죄의 사슬에서 풀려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전부 청산할 뿐 아니라 죄의 힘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위대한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오셔서 죄의 모든 힘을 다 주님께서 꺾어버리고 죄의 원인적인 힘인 원수 마귀를 없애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죄는 마귀의 밧줄입니다. 마귀가 죄란 밧줄을 가지고 우리를 꽁꽁 묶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죄도 뒤에는 거짓말하는 영이 있고, 방탕한 죄도 뒤에는 방탕한 죄가 있고 마귀가 있고, 음란 죄를 지는 자도 그 뒤에는 음란의 마귀가 있고, 도둑질하는 죄를 지는 자도 그 뒤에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는 죄라는 밧줄을 가지고 인간을 묶어서 포로로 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죄를 꾸짖는다고 해도 죄 그 자체를 꾸짖어서 소용이 없습니다. 그 밧줄을 쓰는 원수 마귀를 멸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무장해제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의 일을 멸하지 않고는 죄에서 해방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마귀를 멸한 해방자 예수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마귀와 죄에서 해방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악한 행실과 습관에 포로된 우리들은 오늘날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에 묶인 사람, 마약 중독에 묶인 사람, 요사이 소위 말하는 오렌지 족속들이 묶여있는 그러한 히로뽕에 묶인 사람들, 가지가지 죄악에서 고통하는 사람들, 가지가지 악한 행실에서 묶여 고생하는 사람들, 자기 힘으로 놓여나지 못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들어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가 해방자인 것입니다.
마약에서 해방시켜줍니다. 알코올 중독에서 해방시켜줍니다. 세상의 가지가지 죄악에서 해방시켜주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해방자가 되고 우리에게 이 악한 습관에서 자유를 얻게 해주고 마귀의 종에서 노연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저는 전번 주간에 미국에서 복음을 전가하고 있는데 미국의 조야가 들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 대통령으로 당선된 클린턴이 낙태 금지법에 종지부를 찍고 낙태 자유를 허락하는 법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 군대 내에 동성연애하는 것을 허락하는 법안에 사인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미국 조야가 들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은 이렇게 되면은 도덕적으로 완전히 하나님 앞에 타락하고 미국이란 거대한 나라는 수렁에 빠져 다시 재기하지 못할 것입니다. 도덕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미워하는 일을 자행하는 개인이나 나라치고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미국을 위해서 통곡했습니다. 미국이 어찌하다가 이러한 정치가를 대통령으로 세워서 낙태를 자유케 하고 동성연애, 하나님이 저주하고 미워하는 동성연애를 자유케 하는 이러한 국가적인 법안에 사인을 하다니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러기 때문에 오늘 미국은 하나님 앞에서 황혼을 선언받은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악한 폐섭과 죄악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방과 자유를 얻고 하나님 앞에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은 새 사람을 입고 살지 않은 이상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서 주님이 주시는 해방을 얻어서 마귀와 죄악과 악한 행실에서 자유를 얻어 참으로 예수님의 백성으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쫓아 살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참자유는 의와 진리와 거룩함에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 주님께서는 눈먼 자에게 흑암에서 해방시켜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아담 이후 인간은 영적인 장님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육신의 눈이 장님이 되면은 빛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밝은지 어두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색깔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즉 주황, 황, 녹, 청, 남자 같은 일곱 가지 아름다운 찬란한 색깔을 분별하지 못하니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리고 사물의 모습을 알지 못하면서 손을 만져봐야 어떻게 생긴 줄 알 수 있으니 사물의 모습을 알지 못함으로 얼마나 불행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영의 눈이 어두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을 찾아왔으나 하나님의 아들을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경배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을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는 일을 했습니다.
영의 눈이 어두운 사람은 빛 되신 예수님을 모릅니다. 천국의 다양한 은혜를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다양한 천국의 은혜와 축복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후세계를 전혀 모릅니다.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장차 다가올 세상이 어떻게 될지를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마음이 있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와 같이 완전히 눈이 어두워 장님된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면 눈에서 비늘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눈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구주인 것을 확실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다양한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장차 다가온 영광스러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흑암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광명한 자유의 세계로 들어오게 만들어주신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외에 우리를 흑암에서 해방시켜 줄 자가 없습니다. 흑암의 그 세력에서 우리를 놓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은 우리에게 참 흑암에서 해방을 주시고 밝은 자유의 세계에 들어와서 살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주님은 눌린 자를 해방시켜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였으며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모든 영과 혼과 육과 생활의 병은 마귀가 눌러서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치료자요, 마귀는 병을 가지고 오는 자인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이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얻게 하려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치료해서 병에서 해방을 얻고 참된 자유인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마귀에게 눌린 자들은 영적인, 정신적인, 육체적인 병든 자로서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하고 나가면 오늘날 또 주님은 우리의 영의 여러 가지 병에서 고쳐주십니다. 우리의 정신적인 불안과 초조, 공포와 절망에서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질병의 가지가지 육체적인 현상을 치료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주님은 치료자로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자마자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셨습니다. 이것을 12 제자에게나 70명의 제자에게도 그대로 하라고 했었고, 최후 교회에게 병 고치는 일을 계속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질병에서 해방자로 오셔서 우리가 모두 다 치료받은 자유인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국가적인 사회적 제도와 차별로 인하여 눌린 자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사회에 오시면 주님은 국가적이나 사회적인 제도와 차별로 인하여 눌림받고 그리고 구별된 삶을 사는 이러한 것을 철폐하시고 우리가 동등하게 인권의 자유를 누리고 살도록 정치적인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한국에도 예수의 복음이 전거가 난 다음 수천 년 동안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여성이 해방된 것입니다. 여자들은 집에서 구정궁굴에 들어있고 여자들은 교육시키면 안 된다는 이 오랜 인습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해방시켜서 여성 교육을 이루한 것이 바로 오늘날 기독교의 복음이 한국에 그 이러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아동 때부터 시작해서 아동은 인권을 상실하고 어린아이들에게 무거운 삶의 짐을 짊어지었던 이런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고 온 세계적으로 아동학대에서 해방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인종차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사람들은 인종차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이 사람을 인신매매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오신 후 그리스도는 모든 만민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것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인종차별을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국가적인 사회적 제도와 차별로 인한 눌린 자를 해방시키는 역사를 예수님은 오늘날도 전 세계에 걸쳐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오늘 우리 현실적인 사회와 생활을 변화시키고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를 주셔서 다 함께 번영하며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날도 주의 성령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섯째로 주님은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은 하나님께서 땅을 완전히 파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땅은 하나님의 소유요, 인간은 땅을 관리할 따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땅을 배급을 받았다가 이것이 가정이 가난하고 생활이 어려워서 팔아먹는다 할지라도 희년에는 주인에게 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은 영원히 팔지 못하고 50년을 희년으로 해서 주기로 삼아 그것을 주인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7년 안식이 7번 있은 후 제50년 만에 희년이 선포됩니다. 희년이 선포되면 그동안에 이웃에 팔아먹었던 땅은 무상으로 돌려받습니다. 종으로 팔린 사람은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희년의 속죄 제사를 드리고 희년의 나팔을 보면 온 전국의 이스라엘의 찬양 소리가 천지를 진동합니다. 종은 노연함 받아 가족에게로 돌아가고 가정이 가난해서 팔아먹었던 집과 전토는 주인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시 처음부터 새 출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희년의 법칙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겠다는 것은 바로 희년을 전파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비록 원수 마귀에게 이 땅과 우리 인생을 팔아먹었었으나 영원히는 팔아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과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대속으로 인하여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희년의 나팔을 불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위하여 대속 제물이 되어 몸짓고 피를 흘려 우리의 타락의 죄를 다 청산하고 난 다음에 성령이 오셔서 이제 자유의 나팔을 부른 것입니다. 죄에서 다 돌아서라. 버림받은 곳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품으로 돌아가라. 병에서 노여남을 받으라. 저주에서 해방을 얻으라. 죽음에서 이젠 자유를 얻으라는 희년의 복음 선포를 예수님께서 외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므로 모든 종된 곳에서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해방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하는 역사를 체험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희년의 해의 선포를 하고 난 다음 희년의 복음은 우리 가운데 전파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의 완성은 그리스도의 강림하신 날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고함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난 우리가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려 올라가 주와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주님께서 선포하신 시는 완성되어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동안에라도 계속해서 주의 성령은 여러분과 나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해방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해방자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문을 두들기는 예수님은 해방자인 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그 마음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신 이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의 영혼을 해방시키고 여러분의 삶을 해방시키고 여러분의 육체를 해방시키고 우리의 사회를 해방시켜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늘날 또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해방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진리를 알고 굳세게 자유를 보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따라 말씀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은즉 그러므로 믿음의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죄악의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질병의 종의 멍에를 벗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저주의 종의 멍에를 던져버리고 해방자 예수와 더불어 자유를 우리는 쟁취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한번 그 찬송을 불어보십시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나 자유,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쇠사슬 끊겼, 쇠사슬 끊겼네, 우리 자유 얻었네. 할렐루야. 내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예수를 구주로 모신 사람마다 해방자를 여러분 가슴 속에 모신 것입니다. 해방자는 여러분을 해방시켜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믿는 자는 마땅히 자유를 얻을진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네가 강구하노라 하신 것은 예수님의 해방시켜준 결과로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는 자유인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나로 하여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왔노라. 이 그리스도를 오늘 깊이 마음속에 모시고 이 그리스도를 깊이 섬기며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강한 믿음으로 자유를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보계시겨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온 세계는 정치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 투쟁도 하고 경제적인 불평등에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 투쟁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투쟁은 우리가 기대하는 성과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참 자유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오셔야 우리가 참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성경에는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에게 자유를 주면 참 자유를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해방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깊이 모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마귀의 모든 속박에서 오늘 해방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우리 가정과 생활에서, 우리 사회와 국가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해방을 가져오게 도와주시옵시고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시여 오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묶인 자가 다 해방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심신의 자유 속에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는 우리의 해방의 처소라는 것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중보험과 삼중축복의 자유를 힘차게 부여잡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